경기도에 위치한 한 미자립교회에서 화재가 발생해 교회 전체가 전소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런 어려운 상황에 담임 목사 아내는 난치병까지 앓고 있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는데요. 현장을 정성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기도 고양시에 자리 잡은 한 교회. 차도와 공장, 개천으로 둘러싸인 교회는 성도 수 열 명이 채 되지 않는 미자립 교회입니다. 교회는 지난 구일 오전 열 시 발생한 화재로 모든 걸 잃었습니다. 전기누전으로 추정되는 불이 보일러실에서 시작되면서 순식간에 교회 전체를 태웠습니다.
아, 처음에는 뭐 참담했죠. 당황스럽고 이게 이제 전세로 들어와 있는데 전세금을 받아서 이제 새롭게 성전을 구해야 되겠죠.
현장에 사용된 소화기만 열 개, 뒤늦게 소방차가 진화에 나섰지만 교회는 이미 전소된 뒤였습니다. 예배드릴 공간이 없어지자 그나마 있던 성도들은 다른 교회를 찾아 떠났고, 교회에서 숙식을 해결해왔던 김 목사 부부는 당장 갈아입을 옷 한 벌 건지지 못한 채 거처 없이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. 노회원들 모두가 함께 기도하였고 노회장님 또 서기 목사님 이하 모든 분들이 총회 차원에서 도움을 요청했었고 또 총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신다 하여서 저희들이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.
전세로 입주했던 건물이기에 상황은 더 난감합니다. 전세 대출로 받았던 팔천여만 원의 빚과 전소된 건물에 대한 책임도 피하기 어렵습니다. 여기다 더 큰 문제는 비결핵 항산균 폐질환이란 난치병을 투병 중인 아내의 건강, 거처가 없는 상황에서 대학병원을 오가며 항생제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.
그 사모가 그 폐질환을 앓고 심야, 심한 폐질환을 앓고 있는데 그 폐를 성령의 불로 태워달라고 계속 기도를 했어요. 기도의 은사를 받아서 많은 일을 했었는데 회복되어서 그 일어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미자립 교회를 운영하며 다시 일어서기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김 목사. 그는 지금의 현실이 암담하지만 그래도 아내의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하다며 한국교회에 관심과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GOODTV 뉴스 정성광입니다.